자유로를 따라서 수도권 제일순환도로를 타고 운정파파가 직접 다녀왔습니다. 유니트 바로 따라오실게요. 저도 이 영상을 보는 분도 함께 늙는 시대 대한민국이 점점 늙어가고 있습니다. 초고령화 사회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어느새 천만 시대입니다. 영화 개봉 시 성공 척도를 천만 관객을 얘기하는데요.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이 바로 노인이라는 것입니다. 대비를 하지 않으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힘들어질 수 있으니 빠른 선점을 통하여 거주 비용 절감 효과까지 가능합니다. 이럴 때 준비를 해야 하는 그곳, 제가 오늘 요점만 머릿속에 팍 들어오도록 설명해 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. 서론이 길었네요. 그래도 중요한 내용이기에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. 삼 분 영상으로 생각이 바뀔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정보가 될 것입니다. 국내 최초로 세대 공존형 주거단지로 노인복지주택과 오피스텔 복합개발로 선보이는 그곳 바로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 세대 공존 실버타운입니다. 우선 눈에 보이는 문구가 있습니다. 국내 최초 입주민 전용 일 대일 프리미엄 서비스, 즉 각 분야별 최고 업체들과 사전 업무 협약을 통해 편의성을 제공한다는 것을 보니 믿음감이 마음속에 확 들어옵니다. 백운호수 실버타운 모형도를 보면 정말 숲속에 온 것처럼 자연환경 속에 있습니다. 매일 도심에서 살다가 호수와 산속에서 자연과 함께 어우러지면 기분이 달라지겠죠? 의왕 백운호수 거대한 규모의 공세권으로 수도권에서 누릴 수 있는 쾌적함이 먼저 크게 보입니다. 그 다음으로 보면 사람이 맨날 자연인처럼 살 수는 없죠. 강남, 과천, 판교까지 이십 분대로 오갈 수 있는 곳, 좋은 입지를 가진 곳입니다. 지티엑스 노선을 이용해 인덕원역 출발 시 삼성역까지 십 분, 청량리역까지 약 십오 분 소요로 서울생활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또한 걸어서 십 분이면 도착하는 대형 쇼핑시설 연면적 오만여 평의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은 백운밸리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로 압도적인 인프라를 선보일 예정입니다. 내부의 시설을 보면 더 기가 막히네요. 실내외 수영장, 피트니스, 골프 연습장, 호텔식 사우나, 스파, 메디컬 및 bodycare 센터, 라이브러리, 레스토랑, 키즈클럽, 맘스카페 등 다 나열하기가 힘들 정도로 입주민을 위한 시설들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. 사람이 살면서 할 수 있는 모든 시설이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세차부터 룸 청소, 세탁 등 컨시어지 서비스와 매일 전담 영양사가 준비하는 건강식 프리미엄 식사 서비스 제공은 그야말로 최고의 기쁨 아닐까요? 일과 가사노동에서 완벽하게 해방을 꿈꿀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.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 실버타운 파격 조건까지 들어보시면 정말 놀랍습니다. 한마디로 계약금 오 퍼센트 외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. 중도금 무이자, 발코니 확장비, 시스템 에어컨, 붙박이장, 현관 중문, 전기오븐, 쿡탑 이 모든 것이 무상 제공입니다. 입주까지 목돈이 들어갈 일이 없으니 그야말로 이런 혜택이라면 저라도 바로 계약하고 싶어지네요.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기에 국내로 들어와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슈가 있는 부동산이기에 알아보시는 분들 꼭 체크해보세요. 백운호수 푸르지오 실버타운 삼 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궁금한 사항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정성껏 알려드리겠습니다.